봄의 시작을 알리는 만다라 명상. 마음의 색을 채우고 조용히 나를 피워내는 시간. 안녕하세요. 숲의 그림자의 명상 안내자 소리숲입니다. 오늘 하루 잘 지내셨나요? 조금 바쁘셨을 수도 있고 살짝 지치거나 이유 없이 마음이 무거운 날일 수도 있습니다. 모두 다 괜찮습니다. 지금 이렇게 당신 자신을 위한 이 명상의 시간에 이 자리에 도착해 주셨다는 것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신 거예요. 긴 겨울이 지나고 우리 곁에 봄이 천천히 조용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 마음 안에도 햇살 한 줄기, 바람 한 줌이 고요히 들어올 수 있도록 부드러운 틈을 내어줄 시간입니다. 오늘의 명상은 나를 위한 작은 만다라 하나를 마음속에 그려보려 합니다. 하나의 점에서 시작해 둥글게 고요히 그리고 조용히 나를 중심으로 펼쳐지는 색과 쉼에 대해 계속해서 나만을 위한 만다라 하나를 그려볼 거예요. 이제 자리에 앉아 마음의 중심에 닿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있는 자리에서 가장 편안한 자세를 찾아보세요. 앉으셔도 되고요. 몸이 불편하다면 누워도 괜찮습니다. 이제 주의를 코끝으로 가져갑니다. 숨을 코끝으로 깊게 들이마시고 입술과 입술 사이로 부드럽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조금 더 천천히 내쉬어 볼게요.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조금 더 천천히 내쉽니다.
호흡을 통해 몸에 불편한 곳이 있다면 긴장감을 서서히 툭 하고 내려놔 주세요. 계속해서 본래의 호흡으로 돌아가 이제 자연스러운 스스로의 호흡을 찾아봅니다. 편안하게 호흡하며 이제 당신의 의식을 마음으로 가져가 볼게요. 당신의 마음의 중심으로 의식을 고요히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서서히 내면 공간에 고요히 나의 닷을 내려볼게요. 그곳이 오늘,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만다라가 시작되는 점입니다. 지금부터는 마음의 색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눈을 서서히 감고 마음속에 하얀 도화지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도화지 중앙에 작은 점 하나를 찍어주세요. 그 점은 지금 이 순간 당신입니다. 그 점에서부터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색이 있다면 그 색을 선택하여 칠해봅니다. 노란 빛일 수도 있고 연분홍빛 혹은 초록의 새싹일 수도 있어요. 무엇이든 괜찮습니다. 당신 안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그 빛깔이면 충분합니다. 그 색이 동그랗게 퍼져나가는 것을 상상해 봅니다. 물 위에 퍼지는 잉크처럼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퍼져나가는 것을 상상해 주세요. 혹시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감정들이 있다면 그 감정에도 어울리는 색을 입혀봅니다. 슬픔이라면 어떤 색깔일까요? 기쁨은요? 아픔은요?
행복과 설레임, 기대는 어떤 색깔일까요? 지금 이 순간의 당신을 그 색으로 표현해 봅니다. 색은 판단하지 않고 그저 고요히 존재합니다. 당신의 내면 안에 있는 그 감정이 그 어떠한 감정이라도 괜찮습니다. 부정적 감정이 떠올라도 괜찮습니다. 그저 그 위에 빛을 덧입히듯 서서히 고요히 나만의 빛을 칠해주면 괜찮습니다. 이제 그 빛깔이 둥그렇게 퍼져 당신의 만다라에 서서히 부드러운 테두리가 생성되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상상이 되지 않는다면 빛깔 사이로 부드러운 테두리를 그려봅니다. 그 테두리 안에 당신만의 원, 당신만의 만다라, 당신만의 공간입니다. 외부의 소음이나 걱정이 닿지 않는 아주 깊고 평온한 쉼터입니다. 계속해서 그 테두리를 따라 천천히 숨이 들이마셔지고 내쉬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그 테두리 안쪽으로 나만의 빛깔이, 나만의 색이 더 깊게 퍼지는 것을 느껴봅니다. 당신 안에 있는 그 마음의 공간은 아름다운 만다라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 공간에 머물며 나 자신을 온전히 느껴볼게요. 스스로에게 한마디 한마디 다정한 말들을 건네주세요. 당신에게 어떤 말이 필요한가요? 어떤 말이 듣고 싶으세요? 그 말들을 나 스스로에게 애정어린 호흡으로 전해줍니다.
나를 이렇게 소중히 바라봐줘서 고마워. 나는 천천히 피어나는 빛깔입니다. 나는 지금 내가 그려낸 빛 안에 있습니다. 그 말들의 중심이 퍼져나가 마음 전체를 감싸줍니다. 이제 다시 천천히 몸의 감각으로 돌아옵니다. 손끝을 움직여보고 어깨를 살짝 흔들어 주세요. 눈을 감은 채 두 손을 가슴 위에 얹고 이렇게 속삭입니다. 내 안에도 봄이 오고 있어. 나는 오늘 나의 봄을 피어냈어. 그리고 천천히 눈을 떠봅니다. 만다라는 한없이 퍼져나가지만 늘 중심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그 중심에 머물러준 당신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나 스스로에게 오늘의 순간을 마련한 나 자신에게 감사와 사랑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기억해주세요. 언제든지 다시 이 공간으로 되돌아올 수 있습니다. 당신 안에는 만다라가 있으니까요. 숲의 그림자도 이곳에서 고요히 기다리고 있을게요. 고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저도 오늘 따뜻한 봄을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도 새로운 봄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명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